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정적분으로 표시된 함수, 사공간 수학. 자, 오늘은 세 파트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정적분과 극한입니다. 좀 어렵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정적분과 극한 위에 판서를 하겠습니다. limit x가 a로 무한히 갔을 때 x-a분의 1 integral a부터 x f t dt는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죠? 그렇죠. limit x를 0으로 보냈을 때 x분의 1 쉽죠? 그 다음에 a분의 x 플러스 a ft dt 똑같죠? 그러면 어떻게 된다? fa와 같다. 이것이 정적분과 극한의 개념입니다. 두 번째로는 정적분과 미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즉 d dx로 미분을 해볼게요. 어떤 거를요? integral을 a부터 x까지 ft dt로 된 것을 미분을 해보면 우리는 뭘 알 수가 있다? 즉 fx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Ddx, 즉 x에 관하여 미분을 하면 뭐를요? integral x분의 x 플러스 a를요. 무슨 식이죠? ft dt 됐죠? 그러면 뭐와 같다? f x 플러스 a에서 뺀 거와 같다. Fx를. 조금 어렵죠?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사공간 수학에서 해줄 거니까 지금은 핵심만 콕 알고 갑시다. 마지막입니다. 급수와 정적분 두 가지가 있죠. 첫 번째로는요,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냅니다. 급수라고 했으니까 시그마가 나오겠죠. K는 1부터 n까지 f, 자, 이제부터 집중하세요. N분의 k 곱하기 n분의 1, 이것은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와 같다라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두 번째 하겠습니다.
Limit n을 무한대로 접근했을 때 시그마 k는 1부터 n f 안에 집중하세요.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k, 그리고 밖에는 n분의 b 마이너스 a. 기억하시죠? 이것은 뭐와 같냐면 최종적으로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와 같습니다. 지금 같은 것은 공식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머릿속에 입력하세요. 자세한 내용은 사공간 수학에서.